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18장 28절부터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대제사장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새벽에 끌려가십니다. 그런데 이때 저희는 관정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 관정까지 끌고 갔는데 거기서 관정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그 이유는 유월절을 하루 앞두고 있었던 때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을 하루 앞두고 자신을 더럽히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유가 있죠. 유월절 잔치에 음식을 먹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유월절 잔치 음식 먹는 거하고 또 이방인의 관정에 들어가는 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유대인들은 당시 이방인의 땅에 들어간다든지 또 이방인들과 접촉을 하면 부정하게 되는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키는데 이방인들을 만나면 부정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들의 교리로 말이에요. 그래서 자신들이 부정하게 되면 유월절 잔치에 참여할 수가 없고 음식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방인들이 지도하고 있는, 다시 말하면 로마 사람들이 있는 그 관정으로 안 들어갔다라는 것입니다. 자, 뭐에 철저한 거예요? 그들의 종교의식에 아주 철저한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종교의식, 그 다음 또 겉모양, 또 이런 형식, 이런 것들은 강조하고 그걸 철저하게 지키려고 하는데 속은 다 썩은 거죠. 이게 뭐예요? 외식주의고 또 회칠한 무덤과 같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보다 그들의 종교의식을 더 중히 여기는 그런 모습이죠. 자, 유대인들은 이 정결의식에 아주 작은 거 하나라도 세세히 지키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죄 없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온갖 불법을 다 행하고 있는 유대인들의 모습입니다. 왜요? 지금 불법으로 예수님을 잡아갖고 또 불법으로 신문을 하고 있고 불법으로 때리고 죽이고 또 거짓으로 죄를 만들어서 지금 예수님을 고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 우리가 설교 말씀을 같이 나눌 때에 택시 강도가 있었었죠. 그러니까 천주교 국가에서 천주교의 여러 가지 규례 가운데 지금이 또 사순절 기간이기도 한데 그때 사순절 기간에 햄버거, 이게 거기에 들어있는 고기가 어떤 고기인지를 몰라서 성경에서 금하고 있는 고기가 될까봐 그래서 그거는 안 먹으면서 죄 없는 여인은 살해를 하고 또 강도짓을 하고 그 여인의 것을 빼앗고 시신을 강물에다 버린 이런 죄는 괜찮은 겁니다. 그렇죠? 똑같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겉으로는 지키려고 했는데 속으로는 더 크게 하나님의 율례와 그 뜻을 범하고 있는 그런 당시의 유대인들의 모습을 오늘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중요한 세 가지 질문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는 33절의 말씀입니다. 여기에 보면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라는 질문이 등장합니다. 누가요? 빌라도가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라는 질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무슨 의미가 여기 들어있는 거예요? 너 같은 사람이 유대인의 왕이냐? 왕이 뭐 그런 모습이냐? 정말 네가 왕이라고 했느냐? 라는 그런 물음입니다. 그런데 37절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왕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때 왕으로 전혀 생각하지 않죠. 근데 예수님은 내가 왕이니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도대체 이 왕은 어떤 왕입니까? 세상에 왕관 쓰고 있는 그런 모습의 왕이 아닌 것이죠. 내 나라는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땅에 있는 나라가 아니라 온 우주의 왕이겠죠. 그렇죠? 하늘에 속한 나라요, 총칼로 싸워서 빼앗고 얻은 나라가 아닙니다. 이 나라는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는 것이고 또 앞으로 임할 나라를 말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왕으로 예수님께서는 오셨고 또 진정한 왕으로 온 우주를 다스리시며 또 앞으로도 그렇게 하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만의 왕이 아닙니다. 온 세상과 온 우주의 왕이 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바로 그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을 섬기고 그 왕 되신 예수님을 따라 사는 그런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섬기되 왕으로서 또 예수님을 따르되 왕으로서 더 잘 따르고 더 잘 섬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송하는 것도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예수 우리 왕이여 하면서 우리가 왕 되신 주님을 찬양하지 않습니까? 앞으로 우리는 이 왕 되신 예수님과 더불어 온 세상을 다스리며 사는 그런 우리의 모든 삶이 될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오늘 중요한 질문이 하나가 또 등장합니다. 35절 말씀을 보시죠. 여기에 보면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라고 질문이 나옵니다. 누가요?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내 나라 사람들과 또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라고 이렇게 두 번째 질문을 합니다. 자, 빌라도는 이 질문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고 질문을 했습니다. 왜요? 그것을 알아야 사람들이 처벌을 해달라고 예수님을 데리고 왔는데 어떤 잘못을 했는지 구체적으로 확인을 해야 재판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뭐 처벌을 하든지 또 석방을 하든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중요한 것은 혐의점이에요. 사람들이 이 사람 죄를 지었다라고 그리고 데리고 왔는데 혐의점을 발견해야, 아, 이러니까 이 사람이 죄인이요 라고 재판장으로서 정죄를 하고 또 어떤 재판 행위를 할 텐데, 그럼 당연히 뭘 해다 왔느냐, 뭘 잘못했느냐, 이거를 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질문은 오늘날의 사람들에게도 매우 중요한 질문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무슨 일을 하셨느냐라는 거예요. 지금 이 본디오 빌라도가 예수님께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라는 이 질문은 매우 중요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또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고 또 무엇을 위해서 살다가 무엇 때문에 돌아가셨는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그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고 또 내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제대로 안다면 우리는 오늘날도 제대로 예수님을 알 수가 있고 제대로 믿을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모르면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닌다 할지라도 헛된 믿음과 헛된 신앙이 될 수가 있습니다. 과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고 그리고 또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가, 이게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렇죠? 우리의 신앙생활은 바로 이 질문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내 죄 문제 때문에, 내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그래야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또 나는 모든 죄를 용서함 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오셔서 무슨 일을 하셨는가를 아는 게 왜 중요해요? 예수님은 천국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하늘 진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제자를 삼으셨습니다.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사실을 알면, 아하, 예수님께서 이런 이런 일을 하셨구나. 그러면 나도, 그렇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한 일을 우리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제자도 삼고 또 다른 하나님의 말씀과 이 복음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하고 진리를 또 가르치고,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 이런 일들을 우리가 감당하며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우리는 잘 살펴봐야 돼요. 잘 알아야 됩니다. 그냥 교회 와서 그저 예배 드리고 하나님 말씀 듣고 간, 이것이 신앙생활의 핵심이 아니고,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일을 하셨는가, 그 일을 나도 본받아서 주님처럼 살고 주님처럼 행하고 또 주님처럼 또 전하고 가르치는 것, 이것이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잘 그것을 보고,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그런 삶을 우리도 본받아 주님을 따라 사는 삶, 이것이 바로 우리들이 이 땅에서 해야 할 중요한 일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또 하나의 질문이 등장합니다. 바로 38절 말씀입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사실 빌라도가 다 하는 질문인데, 지금 진리가 무엇이냐, 이 질문이 어떻게 보면 참 중요한 질문인데요. 어떻게 보면은 너무나 아이러니한 질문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진리이신 예수님 바로 앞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묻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진리니까 이렇게 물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예수님 뭐라고 하세요? 내가 진리라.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예수님이 진리이신데 진리이신 예수님을 앞에 두고 진리가 뭐냐? 이렇게 묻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세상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얼마든지 진리가 된다면 믿을 수 있는데 듣고 보고 있지만은 그 진리신 예수님께로 오지 않고 있습니까? 지금 교회가 우리나라에도 없는 동네가 없잖아요. 다 있는데 그 진리이신 구원의 방주이신 예수님께로 오지 않습니다. 교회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늘 지나다니면서 보는 거예요. 그런데 들어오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 거예요. 성경이 없어서 못 읽습니까? 얼마나 성경이 많아요. 그런데 그 성경 집에다 꽂혀 있는 사람들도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믿질 않습니다. 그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진리인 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믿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37절에 진리에 대하여 내가 증언함이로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빌라도는 말이죠, 재밌는 현상이 여기 나옵니다. 지금 진리가 무엇이냐 하고 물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에 대한 대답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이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빌라도가 물었지 않았습니까? 그럼 정말 진리에 관심이 있다면 예수님이 대답을 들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대답도 안 하셨는데 바로 그냥 그 질문을 하고는 자리를 떠나버립니다. 이야, 그러니까 이 빌라도는 진리이신 예수님을 바로 코앞에 두고 자기가 진리에 대해서 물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대답을 기다리지도 않고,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그리고 나가버립니다. 아니, 듣지도 않을 거면 왜 물어봤어요? 그런데 지금 이 빌라도는 묻고는 예수님의 대답도 듣지 않고 바로 나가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빌라도의 관심은 뭐예요? 진리가 아닙니다. 그렇죠? 정말 관심이 있었다면 예수님의 대답을 끝까지 들었을 거예요. 그는 진리 문제에 관심이 없고 종교 문제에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의 관심은 뭘까요? 네, 내 권력이, 내 권세가 얼마나 더 오랫동안 이곳에서 지속되느냐. 뭐 백성들에게 여러 가지 안 좋은 소문이라든지 안 좋은 평가를 받지 않는 거, 그게 주된 관심이지 자기의 자리를 지키는 게 관심이지 진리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진리냐 자리냐, 자리에 더 관심이 많은 거예요. 진리에 관심이 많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진리 되신 하나님, 진리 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바로 알고 그 예수님을 바로 믿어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교회 가까이 살면서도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물론 어떤 사람은 교회 다니면서도 이 구원 얻는 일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교회는 다니는데 예수님에 관심이 별로 없어요. 다른 목적으로 교회를 다닌 거겠죠. 예수님을 믿는 가족이 내 집안의 내 가족으로, 형제 자매로, 또 혹은 배우자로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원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천국의 보화를 발견하지 못하고 또 하늘의 보화를 얻는데 관심을 갖지 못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성경을 어떤 사람은 보면서도 진리이신 예수님을 여기서 발견하지 못해. 왜요? 여러분, 성경 전체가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성경을 읽는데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한다. 성경을 읽는데 진리를 발견하지 못한다. 성경을 읽는데 영원한 천국에 대해서 발견하지 못한다. 네, 안타까운 일이죠. 눈은 떴으되 보지 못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예, 귀는 열렸으되 듣지 못하는 거하고 똑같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주여, 내 눈을 열어 주옵소서. 영안이 열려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의 귀도 열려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아멘이 나오는 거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깨달음이 오는 겁니다. 눈이 열려져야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 여기서 우리는 진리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10년을 신앙생활을 하더라도 진리 가운데 사는 사람하고 진리와 전혀 상관없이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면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며 사는 사람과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이 그저 종교생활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는 교회를 다니며 신앙생활을 할 때도 아무쪼록 우리 주님을 통해서 참 진리를 발견하고 그 진리 안에서 사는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예수님을 통해서 진리가 무엇이며 또 우리가 왜 믿음 생활을 하는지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세 가지 질문이 있었습니다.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진리가 무엇이냐? 이 질문에 우리는 다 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가 답을 가질 뿐만 아니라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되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니라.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니라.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 앞에 주여 간구하고 기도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범한 죄들을 돌아봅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세워주시고 지금까지 참으로 복된 나라로 인도해 주셨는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줄을 모르고 주여, 우리가 또한 잘못된 길을 걷고 하나님 앞에 많은 범죄 가운데 살았습니다. 주여, 우리의 그동안의 잘못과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못하고 또 하나님 앞에 교만했으며 또 우리의 또한 실력, 우리의 또한 능력, 또 우리의 가진 것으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했다면 주여, 이 시간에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하고 하나님 앞에 또한 감사하지 못했던 우리의 삶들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가난한 이웃들을 돌아보지 못하고 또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가운데 살기보다 세상 욕심과 정욕을 따라 살며 음란과 도적과 술에 빠져 살았던 그와 같은 모든 죄들을 주님 앞에 이 시간 회개합니다.
주여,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더욱더 사랑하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며 우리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를 또한 사모하며 매일매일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나라의 위정자들을 위해서 더욱더 기도하지 못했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나라의 민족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이 나라를 또한 지도하고 이끌어가는 모든 위정자들에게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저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여 주시며 우리 하나님 앞에서 사는 또한 저 모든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의 어려움들을 잘 극복하며 아버지 하나님 다시 안정된 나라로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위정자들에게 지혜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 이 땅에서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파쇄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종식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땅에서 완전히 속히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진자들이 속히 줄어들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깨끗이 모든 감염된 자들도 치유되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사망자가 더 이상 나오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들의 생명을 보호하시며 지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주님 앞에 또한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고 기도하오니 모든 땅의 코로나 바이러스들은 다 사라질지어다. 이 땅에서 떠날지어다. 온전히 파쇄될지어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연약한 자들은 다 회복될지어다. 모든 감염자들은 나음을 입을지어다. 주께서 치유의 강한 광선을 비춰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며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권능의 손으로 우리 모든 교우들을 지켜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우리 하나님 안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과 일터를 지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주여 우리의 또한 가정과 우리의 또한 모든 자녀 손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순간순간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맡겼던 어려움들이 다 풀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생긴 문제들도 해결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적으로 연약합니까? 주님께서 이 시간에 안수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연약한 것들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모든 병마들 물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나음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치료하는 여호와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가 주여 시간도 우리 교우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날 우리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진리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의 날개 아래 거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안전하게 우리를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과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진리 가운데 거하게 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제목을 합심하여 또 기도할 제목을 나눕니다. 계속해서 이 땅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또 모든 감염자들 치료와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어제 우리 말씀 나눈 것처럼 나라의 죄, 민족의 죄가 곧 나의 죄로 생각하고 느헤미야처럼 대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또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 사랑방 릴레이 금식 기도가 진행이 됩니다. 오늘 월요일 사랑방 1조가 금식하실 차례입니다. 로뎀 가문과 또 시온 가문, 그리고 우리 또 교역자 가정, 오늘 주님 앞에 또 기도하며 간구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영적 153 운동 이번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과 또 기도에 힘쓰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환우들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천일 장로님, 성경희 권사님, 또 성춘근 성도님, 또 우리 박정혜 자매님, 김규련 집사님, 그리고 또 이해창 성도님 이제 수술을 앞두고 있는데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생일 맞이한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또 최규현 목사님, 그리고 김동기 집사님, 또 임숙 권사님 이렇게 생일을 맞이했습니다. 또 축복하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 우리 모든 기도의 제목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마 약속하신 그 약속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땅의 코로나 바이러스 주여 속히 종식이 되고 아버지 하나님 또한 어려움들이 다 해결되게 하시고 이 나라 경제와 아버지 하나님 또 모든 우리의 삶과 주님의 우리의 일상생활들이 온전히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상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하실 복음이 있는 우리에게 있사옵니다. 주님 앞 이 시간도 합심하여 기도하오니 우리의 있는 처소에서 주님 앞에 간구하오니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 도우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부족함을 아버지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앞에